제 방이 좀 많이 더럽죠? 부동산에 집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여기 퀸 사이즈 침대 들어.
여기 왜 <laughs>
집을 구했다. 여러분, 제 방이 좀 많이 더럽죠? 그 이유는 제가 오늘부터 집을 알아보고 다음 주에 이사를 갈 거기 때문이에요. 치워봤자 어차피 다 이렇게 쓸어 담을 건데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부동산에 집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회사랑 거리가 좀 있어서 퇴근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퇴근을 6시 반에 했는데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집에 오면 막 8시 막 이러고 밥 먹고 나면 9시 이러니까 회사 일 좀만 하다가 자면 다음 날이고 이런 게 진짜 좀 현타가 와서 저는 오늘부터 방을 보러 다닌 다음에 저는 오늘 제가 생각했던 거 딱딱딱 처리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제 목표는 계약이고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입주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오늘 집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랑 부동산에 갈 거예요. 공인중개사님들을 만나서 네, 아무튼 빠잉! 집 보러 갈 때 봐요.
그냥
보고.
집 구하는 브이로그
빨리 찍어.
찍고 있어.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저의 집을 보러 가는 소감은?
응?
저의 집을 보러 가는 소감은?
아, 속 시원하다.
묵은 똥을 다 처리하는 기분이신가요?
오늘 해서 오늘 가자.
아, 나 진짜 무조건.
응.
창은 동남향이라서 해는 지금 계속 들어오고요.
음.
12시 넘어가면 이제 해 안 들어올 거예요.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좀 덜 춥고 붙여놓으셨는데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집기는 다 쓰셔야 돼요. TV, 전자레인지, 밥솥까지.
이게 다시 쓸 수가 있다고요?
네.
음.
여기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나요?
간당간당할 것 같은데 이게 6평.
여기 몇 평이에요? 아,
아, 여기 그것도 있네.
이게 아,
빨래걸이.
그냥 저냥 살만해요.
빨래거리?
저도 여기 살고 있거든요.
아, 여기가 좀 확실히 좀 더 넓네.
요리하시긴 좀 더 편할 거고 단점은 사실 그게 끝이에요. 단점은 <laughs> 난 이제 층고 좀 높고 그 다음에 이제 view가 좀 나온다는 거. 다른 데보다 층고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개방감이 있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 크고
음. 여기 왜 <laughs> 이거 여기로 뭐 청소해야 되나?
얘 때문에 이제 죽는 공간이 많은 거야.
그러네.
그러니까.
네, 안 계시지?
아무도 없어?
여기 아무튼 좀 매물이 많았던 것 같아. 점심 뭐 먹고 싶어? 점저?
음.
턱 때려도 돼.
아, 분리형이네.
음.
청소는 본인이 하고 들어와야 돼요. 네, 거의 이 정도면 청소 90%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 시세의 매물이 이 정도가 단 거죠?
네?
그 시세에 입주를 빨리 할 수 있는 게.
예.
오늘 몇 시까지 계세요?
오늘 한 4시 반에서 5시까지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저 방 오늘 보러 오는 사람도.
그거는 모르죠.
<laughs>
예, 이거 뭐 수시로 여기는 오는 데니까.
아니, 우리는 오늘 결정하고 저희가 주중에는 올 수가 없어서.
예. 예. 돈만 다 이렇게 미리 정산해 놓으면은 뭐 이사는 본인이 24일 날 오셔도 돼요.
네.
23일 날 와서 이렇게 정리해 놓으셔도.
집을 구했다. 네네, 오는 토요일이요. 네네, 1시쯤 가능해요. 혹시 몇 분이서 오시고 얼마나 걸릴까요? 한 3, 4명 정도로 생각하면 되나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 잘 먹을게. 간장 좀 더 넣어야지. 와사비 너무 많이 넣어. 은행골?
나 은행권 여울 거예요.
갔었잖아. 거기 그때 너 별로라 그랬잖아. 거기 다시 가는데 맛있던데?
그냥 딱 하나. 후라이팬 하나, 냄비 하나 이렇게 쓰면 돼요.
Out of my mind, how could I be so blind? How could I not see? Awake on the floor, looking up, wanting more. This is so unreal. I must have been wrong. 'Cause you
이거 나보고 빨래 바구니 가져가라고?
응?
어, 나 빨래 바구니 안 사고 안 가질 거야.
그래, 필요 없어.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와서 좀 쉬다가 정리를 좀 다 해서 옷을 다 챙겼고, 옷, 그릇, 후라이팬, 부엌 용품, 그다음에 화장실 용품 등등을 지금 다 챙겼습니다. 저는 지금 화장이 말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 세수를 하고 우리 이제 이사를 하는 날 만나도록 합시다.
strong for him. Why would it not be? He's always there for you.
엄마가 저 이사한다고 김밥 해주고 있어요.
왜 오늘 짜장면 먹어야 되는데.
아우, 짜장 그만 먹고 싶어. 엄마의 된장국.
냠냠. 잘 먹겠습니다. 이사하러 갑시다. 제가 든 짐들은 저의 사랑스러운 애착 이불과 가방. 아빠 왜 안 나오지? 나온데 문 좀 열어주시죠. 열어주세요! 문을 왜 안 열어주시는 거죠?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와, 진짜 다 싫어요? 대박. 네, 이 자리에 엄마랑 저랑 둘이 타야 돼요. 신발 신어서 어쩔 수 없어.
엄마.
아이고.
야, 이사하기 전부터.
아, 나 심지어 마스크도 안 가져온 것 같은데.
잘한다.
괜찮아, 차에 마스크 있잖아.
좋냐?
아, 나 살짝 숨을 못 쉴 것 같긴 한데.
웃기네. 너 너무 편해 보여. 나 지금 완전 낑겨가지고.
내 위에 앉을래?
아니? 너가 내 미안.
내가 위에 앉을까?
아, 잠깐 이거 우리 그래도 안전벨트는 해야지.
어.
나중에 그거 가서 찍을 그게 없으니까 카메라 꺼봐.
와, 이 동네도 이제 안녕. 바보 아닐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은 어딜 가나 비슷해. 여기 막히면 여기 막히고.
근데? 짜잔, 저희는 이제 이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도 완전 많이 왔어요. 방금 냉장고만 치우셨다고 해서 냉장고에 물품을 넣었어요.
So far from home.
큰 가방들.
Free, but ready to flee from this all. Hard to be standing on your own. Hard to be standing on.
벌써 피골이 상접된 모습. 화장실 제 방에 있는 거 못 가서 화장실 갔다 왔어. 아, 피곤해. <clears throat> 저는 이런 준비 과정을 되게 그냥 깔끔하지 않게 바라락 하는 편이에요. 이런 거 빨리 끝내야 돼요.
You knocked me down, swept my feet off the ground, left me on the floor.
잘하고 있습니다. 많이 했죠? 지금 엄마가 아침에 싸준. 여기는 절대 열어보면 안 되는 구역이에요. 알죠? 알죠? 네, 가방, 옷. 정말 여러분들 이렇게 많아서 좋아요. 수납장. 짜잔. 인테리어 이런 거 몰라요. 그냥 일단 정리하는 게 목표입니다. 제대로 된 집들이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정말 피곤하거든요. 제가 2시간도 안 돼서 완성한 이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우선은 신발장에 이렇게 신발들을 넣어놨고 여기는 마스크. 언니들이 준 르메르 봉투.
여기는 제가 이제 뭐 여행 갈 때나 뭐 그럴 때 넣어놓는 그런 파우치, 그다음에 슬리퍼 하나 신고 있고요. 두 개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서. 그다음에 물, 우산, 그다음에 이건 청소기, 그다음에 이것들 휴지, 휴지. 그다음에 이거는 부엌인데요. 수저 이런 것들 나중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접시 다 정리했고 이런 공간들은 너무 높아서 쓸 수가 없어서 일단 뭐 넣어놓은 건 없어요. 이거는 제가 오늘 하루를 버텨주게 한 김밥. 엄마가 이거저거를 너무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이런 것들, 간장 뭐 이런 거 이거 다 뜯어야겠다. 그리고 냉장고 아무것도 없고요. 이사 끝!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깨끗하죠? 너무 좋아 이런 거. Good. 전자레인지 좀 놓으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자주 먹는 것들 넣어놓고, 여기 옷장. 그럼 끝!
빛이 잘 들어서 좋네요. 저는 이제 씻고 장을 보러 갈 거예요. 장을 보러 가서 음식이랑 그다음에 뭐 몇 가지 사야 될 것들이 있어서 좀 사고 오겠습니다. 사러 갑시다. 씻기 전에 마지막으로 요 이솝 룸스프레이로 전체적으로 방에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는 건가?
할 바에는 색칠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이사 축하.
Hard to resist, got me looking like this, like no one before. 'Cause I must be strong. 'Cause this.
이제 잘게요. 여러분, 저 오늘 커피 한 잔도 안 마시고 버텼어요. 새 집에서 잘 자요. 안녕.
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 아무튼 정리 다 하고 마트 가서 장 보고 집에 와서 다 풀고 저녁 먹고 동네 좀 돌아다니고 집에 왔습니다. 너무 피곤해. 12시 15분인데 내일 9시까지 할 거예요. 안녕!
여러분, 저 빨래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신촌에 가서 공부를 할 겁니다. 오랜만에 밖에 나가서 학교 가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뭔가 근데 파워 냉방인데 바람이 별로 안 나와요. 되게 미세하게 나오거든요. 아, 손톱 정리해야겠다. 이 뭐야 너. 시원한데 파워 냉방이 절대 아니에요. 이건. 얘로 설정을 하면 되는 걸까? 그런 걸까? 지금 27도래요, 제 방이. 그러니까 난방이 되고 있었나 봐. 그런 건가?
여러분, 화장하는 뒷배경이 아주 깔끔해졌죠? 지금 더워서 밖에 문 열어놔가지고 소리가 좀 날 텐데 나갈 준비를 해봅시다. 아, 너무 좋아요, 자취하니까. 그리고 아직 1일차긴 한데 뭔가 삼시세끼 먹을 걱정을 해야 되는 게 조금 흠이긴 해요. 아무래도 제가 이번 달에는 이사를 하다 보니까 지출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뭔가 되게 가성비를 찾게 되고 유용성, 실용성을 찾게 돼가지고 그거는 자취를 조금 하고 난 후에 브이로그를 찍으면은 그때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지금은 진짜 좀 가성비를 찾게 되니까 배달 음식 절대 시켜 먹을 생각도 안 들고, 그러니까 내가 가진 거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니까는 또 먹을 건 없고, 그래서 뭔가 삼시세끼 먹을 걱정이 태산이에요. 배달 음식 한 번 시켜 먹으면 진짜 무슨 한 5번은 먹고, 이럴 때 보면 진짜 양 적은 게 너무 복이라니까요. 돈 나가는 게 되게 적죠. 원래 집에 있던 침대가 싱글인가 그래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때 아빠가 선물로 사주신 거고 그게 되게 비싼 침대였어요. 에이스 침대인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되게 오래 썼단 말이에요. 거의 한 10년 넘게 썼죠? 한 15년? 그래가지고 이번에 어차피 본가 가도 잠은 잘 거긴 하고 본가 자주 갈 거니까 가구를 다 옮길 순 없고, 그리고 애초에 가구 옮기는 용달차 부르는 돈이 가구 사는 돈이랑 비슷할 것 같아서 결국에는 침대를 새로 샀는데 퀸을 샀거든요. 이번에는 되게 큰 거예요. 근데 크니까 좋더라고요. 네, 스펀지에 물 좀 묻혀갖고 화장 마저 하고. Where's my earring?
떨어졌어?
This might go on for long. Guess I was wrong, and he's always there for you. I keep living alone.